최근 연출된 영상으로 시청자들을 기만한 유튜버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버 송대익과 슈스스, 한혜연을 섞어 놓은 듯한 주작 유튜버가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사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 야생마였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버 야생마는 자신의 채널에 유명 기업의 전기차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배터리가 방전된 상황을 영상으로 제작한 것입니다. 또한 탁송 차량을 불러서 이러한 배터리 방전 상황을 해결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영상에 대해 누군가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바로 주작감별사라 불리는 유튜버 전국진이었습니다. 유튜버 전국진은 강력한 증거 하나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버 야생마가 방전되기 직전의 배터리 상황이라고 설명하면서 배터리가 십사 퍼센트 밖에 남지 않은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이때 시간은 세 시 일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방전된 전기차를 해결하기 위해 탁송 업체가 도착한 시간은 오후 두 시 오 분 정도였다고 합니다. 야생마가 차고 있던 손목 시계를 확대해서 주작 의혹에 대한 증거로 제시한 것입니다. 또한 영상 후반부에 탁소 업체 사장을 지나치게 홍보하는 듯한 모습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주작 의혹에 대해 처음에는 반응하지 않았지만 결국 주작이 사실이었다며 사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물론 탁송 업체 사장님과는 친분이 있는 사이이며 돈을 받거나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또 다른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사과 영상 이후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그는 달라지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 한마디 없이 라면을 먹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마도 인스턴트 식품은 최대한 자제하며 철저하게 몸 관리를 해왔던 그가 라면을 먹음으로써 반성하고 있다는 진정성을 보이기 위한 의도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그의 의도와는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실제 그의 라면 영상에 올라온 댓글 반응입니다.
잘못된 사과 방법으로 더욱 비판을 받고 있는 유튜버 및 유명인들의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가 사과의 진정성, 그리고 반성의 시간을 갖는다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입니다. 이상 유튜버 야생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마음껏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